안녕하십니까. 저는 육군 예비역 용사 양정훈이라고 합니다. 이 6.25 참전용사 어르신분들을 좀 많이 알리겠노라. 그리고 우리 주변에는 이러한 훌륭하신 영웅들이 있었노라 라는 것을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어떤 그런 순수한 어떤 취지에서 그렇게 책을 내게 되었습니다.
누군가는 해야 되지만 그 너무나 소중한 그런 일이지만 또 쉽게 할 수는 없는 일인데도 불구하고.
말동무가 되어드리면서 가끔씩 전화도 드리고 6.25 참전용사 지회도 찾아가서 제가 할아버지랑 대화를 하는데, 그때마다 할아버지가 하셨던 말씀이 우리 대대장님 보고 싶다. 우리 대대장님 생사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다. 6.25 참전용사분들은 우리 옆에 바로 계시는 히어로라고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분들이 있었기에 이 대한민국이 존재하고 있다.
사람의 기억이라는 게 영원하지는 않고 점점 흐릿해져서
네.
사실 더 늦기 전에 이런 작업을 해주신 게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누군가가 한 사람이라도 제 책을 봄으로써 아, 이런 분들이 이렇게 고생을 하셨었구나. 한 사람이라도 그걸 느낄 수만 있다면은 저는 그걸로 만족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.